우리 얘들아 봐봐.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하려면 모양으로 봐봐.
아,
모양으로. 분모에 구분의 모 이렇게 써 있으면 첫째부터 시작해 안 해?
해요.
해요.
하지. 만약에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으면 영 점 일 땡이잖아. 그치? 맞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잘 봐. 구십구분의 삼은 삼십이는 영 점 삼이 땡땡이지. 맞아요?
아,
얘도 첫 번째부터 시작하죠.
네.
네.
근데 이런 건 안 돼. 구십분의 일은요.
안 돼요.
영만 없으면
영 점.
그치? 영이 문제야. 이해되겠어? 영이 문제라고, 영이. 그러니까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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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런 식이 돼야 되는 거야. 이해되죠? 자, 그러면 얘가, 얘가 소수점 아래 첫 번째부터 순환마디가 시작하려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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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런 거 중에 하나가 된다는 거지. 이 말인지 알죠?
네.
자, 그러면 얘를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게. 삼백구십육을. 자, 삼으로 먼저 했어. 그 다음에 뭐 십이로 했어. 뭔 말인지 알죠? 이 두 개, 삼 두 개, 십일 하나죠. 맞아요? 내가 말했어. 구 아니면 구, 구로 시작해야 돼. 공 있으면 안 돼. 그럼 뭐가 없어져야 돼?
이 두 개.
첫 번째, 어, 첫 번째 일 번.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없어질 수 있지. 그러면 구만 남잖아.
네.
어,
이해돼? 어. 얘들아, 만약에 구분의 십오여도 십오를 구로 나눠보면 일 하고서 육십이니까 그 다음 여기다가 육 하고서 오십사니까 또 이렇게 첫 번째부터 시작한단 말이야. 내 말은. 분모가 구기만 하면 무조건 첫 번째로 시작하는 거예요. 따라서 사십사를 없앨 수 있는 거니까 몇의 배수? 사십사의 배수라는 거죠.
사십사 일.
일 번 사십사의 배수거나 이 번. 이렇게 곱하면 구십구인 거 보여요?
네.
예.
그럼 얘를 없앨 수 있는 수 몇의, 몇의 배수야?
사 일.
사의 배수라는 거지. 이해돼요?
아니, 아,
그럼 우린 즉 x가 사십사의 배수거나 사의 배수면 첫 번째부터 시작하는 거죠.
네.
이해돼요? 자, 그러면 사십사, 사의 배수랑 사의 배수 구하고 사십사의 배수 구하면 더하면 되는데 사십사의 배수는 무조건 사의 배수 아닌가?
어허.
네.
예.
그냥 사의 배수 구하면 된다는 거지.
우와.
아, 오케이.
이해돼?
네.
즉 이백 이하의 사 배, 사의 배수 몇 개야?
오십 개.
딱 맞았어.
우와, 뭐야?
이해돼? 좀 어렵나요?
네. 네.
자, 한번 해보시고요.